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구백십 회차 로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 번호는 칠, 이십사, 이십구, 삼십, 삼십사, 삼십오, 보너스 번호 삼십삼 나왔고요. 어, 당첨자는 열한 명, 그리고 당첨 금액은 이십억 원 되었습니다. 그러면 구백십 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 번호죠. 칠, 이십사, 이십구, 삼십, 삼십사, 삼십오에 해당하는 장기 미출수값 육, 육, 일, 칠, 칠, 팔 이렇게 해가지고, 예, 가운데 있는 이제 육 값하고 칠 값, 팔 값, 여기서 무더기로 다섯 개가 나왔죠. 예, 그래서 좀 특이한 회차가 되었고요. 예, 어, 장기 미출수값 오 이하나 십 이상에서는 번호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오 이하 값에서, 어, 가장, 음, 많이 나온 일 값에서 하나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육, 칠, 팔 이렇게 됐는데요. 예, 굉장히 좀 특이한 상황이 됐죠. 그리고 십 이상 값이, 어, 지난 회차에 이어서 한 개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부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당첨된 번호들로 이루어졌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 회, 지난주에 이제 장기 미출수 오 이하 값이 스물세 개, 십 이상 값이 열 개. 요 상황에서 장기 미출수 십 이상 값이 한 평균적으로 일 점 육 개 출현한다고 했는데 하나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회차에는 좀 연속으로 십 이상이 두 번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어, 이번에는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한 개나 두 개, 뭐 두 개 이상 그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삼십 회차 이상 안 나왔어요. 십하고 십일 번이. 그래서 요거는, 어, 계속 좀 염두에 두시고, 어, 음, 잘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어, 홀짝 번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삼 비율이죠. 예, 삼 대 삼 비율로 나와서 똑같이 삼 대 삼 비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삼 주 연속, 예, 삼 주 연속 삼 대 삼 비율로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전히 그래서, 음, 삼 대 삼이었을 때 잘 안 나오는 번호들 해가지고, 예, 십오, 십육 번 그대로, 어, 제외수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고저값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뭐, 어, 이 주 전에는 높은 번호가 나왔다가 또, 어, 지난 회차에는 또 앞번호들이 많이 나왔다가 이번에는 또 뒷번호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 일 대 오, 다시 일 대 오 비율인데요. 일 대 오 비율 나왔을 때 약세 보였던 번호가 사 번, 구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사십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들 제외수로 알려드립니다. 에이씨 값은 육이 나왔고요. 예, 지난 회차인 구 번이 나왔는데 이번 회차는 육이, 육 값이 나왔고요. 그래서 육 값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안 나왔던 번호들이 사 번, 팔 번, 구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모멘텀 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텀 값은 조금 대거, 어, 번호들이 좀 빠져나갔고요. 예, 이제 남은 잘 안 나오는 번호들은 이십, 이십일, 삼십이 번 이렇게 세 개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stochastic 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tochastic 값은 예, 삼, 오, 구, 십오, 십칠, 이십, 삼십일, 삼십팔, 삼십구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조금 요것도 변동이 있죠. 지난 회차에는요, 홀짝이 십오, 십육 완전 제거가 됐고요. 고저값에서는 어, 칠, 십오, 이십이, 삼십육, 사십일 추천드렸는데 칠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고요. 에이씨 값에서는 오, 구, 삼십일. 예, 그래서 요 세 번호는 완전히 제거가 되었습니다. 예, stochastic에서는 좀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뭐 이십사가 좀 안타깝게 포함이 됐고요. 그래서, 어, 스무 개 추천드린 값에서 이제 세 개가 당첨번호로 나왔는데, 예, <clears throat> 이번 회차에는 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홀짝에서는, 어, 십오, 십육 똑같죠. 삼 대 삼 비율로 나와서, 예, 요 제외수 똑같이 가져가고요. 예, 고저값은 예, 일 대 오 비율인데, 예, 사, 구, 십오, 이십이, 이십사, 사십사 이렇게 추천 제수가 되겠습니다. 에이씨 값에서는 육이 나왔고, 육, 육이었을 때 약세 번호 사, 팔, 구, 이십, 이십오, 이십구, 삼십오, 삼십칠 이렇게 됩니다. 예, 모멘텀은 이십, 이십일, 삼십이, stochastic 삼, 오, 구, 십오, 십칠, 이십, 삼십일, 삼십팔, 삼십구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추천세 수는 좀 이번 회차는 에이씨 값에서 좀 많이 제거가 돼서 스물한 개의 추천을 드리고요. 어, 삼십 번대가 조금 뭐 이십 번대, 삼십 번대가 여섯 개로 좀 많은데, 예, 여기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어, 어, 로또리치 구백십 회차, 어, 제외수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좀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